좋은 아침입니다. 월요일 아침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11절까지. 1절 이름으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신앙생활을 달리기 하는 선수로 표현했네요. 그러니까 100m 달리기를 하려면 가장 가벼운 옷차림, 다 벗어버려야지요. 다 벗어버리고 가장 빨리 뛸 수 있는 그런 복장으로 가야 되는데, 오늘 보니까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자. 신앙생활은 마라톤이에요. 신앙생활은 경주입니다. 어떻게 해요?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이 경주를 할 때 목표점이 있어요. 목표점이 이렇게. 목표점이 없으면 어디로 갈지 모르, 방향이 없죠. 이렇게. 우리가 딱 바라봐야 될 분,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신 예수, 그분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거죠. 이렇게. 그분이 누구시죠? 예수님께서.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십자가를 지는 것이 엄청난 아픔이고 고통이지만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났을 때에 얻게 될 그 기쁨을 위해서 당당히 십자가를 졌다. 그렇지요. 오늘의 고난이 내일의 기쁨이 되는 걸 안다면, 여러분 입학 시험을 준비하고 어려운 시험을 준비할 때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나 참고 가는 것은, 공부하는 것은 그 시험에 합격했을 때에 내게 주어질 기쁨을 안기 때문에. 그럼 뭐라고 써 있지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죽기까지 복종하셨더니 하나님 그를 지극히 높이셔서 하늘 보좌에 앉히시고 모든 입으로 주라 시인하게 했어요. 그날이 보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지요. 3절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의 거역한 일을 참으심을 생각하라. 얼마나 조롱당했어요. 얼마나 모욕을 당했어요. 그러나 앞에 있는 기쁨을 바라보고 그 모든 걸 참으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그리고 천국을 향한 경주를 계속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의 권면하는 같이 너에게 권면하는 말씀을 잊었도다. 그러니까 싸움을 하긴 하는데 피 흘리기까지, 죽기까지 싸움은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교하는 일이 일어나지요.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같이 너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신 자를 징계하시고 그 받아들이신 아들마다 채찍질을 하십니다. 좀 잘 생각해 봐요. 내 친아들이 있고 데려온 자식이 있으면 내 친아들을 야단쳐요. 저 양자는 서자는 야단 안 칩니다. 내 자식이 아니니까. 잘못 가든 뭐 삐뚤로 가든 별 상관 안 하지요. 내 자식은 잘못하면 야단치고 매를 들고 그러지요. 왜요? 사랑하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배교의 위험이 있는 자꾸 믿음을 멀어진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채찍질 하시는데 사랑하기 때문에 배교하면 망한다. 그래서 매를 드는 거지요. 자, 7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만일 징계는 다 받는 건데 없으면 사생자의 친아들이 아니지. 내 아들이 아니니까 책망하지 않지요. 9절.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냐. 육신의 아버지는 자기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니라. 무릇 징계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지만 후에는 그 연단을 받은 자들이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래서 어린아이는 미련한 것이 얽혀있기 때문에 매를 대서 바른 길 가게 하라는 거예요. 차마 투달을 하지 못하는 부모는 자식을 망치는 것이다. 사랑하니까 매를 대고 사랑을 야단을 치는 것이지. 잘못된 길 가니 뻔히 보이는데 야단 안 치나요? 그건 주워온 아들이지요. 육신의 아버지는 자기 뜻대로 기분대로 야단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징계하시지. 그래서 징계 받을 때에 슬퍼만 하지 말고, 아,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는구나. 바른 길 가게 인도하시는구나. 이 사랑을 착 깨닫고 그런 모든 징계를 통해서 의의 열매를 맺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